형, 안 걸려. 키가 커서.
지금 안 찍히잖아.
찍혀.
찍혀? 내가 그만큼 커?
그럼요.
딱 걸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백팔십사 회 계룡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회 사무과장님의 의사보고가 있겠습니다. 의, 의회 사무과장님은 나오셔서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과장 고숙희입니다. 의사보고 드리겠습니다. 위원회 심사 결과입니다. 위안심사 특별위원회에서는 지난 시월 이십팔일 위원장의 최봉락 의원, 간사에는 이청환 위원을 관광기본계획 재수립 의견 청취의 건은 찬성 의견으로 채택하여 금일 본회의에 부의하였습니다. 참고로 이청환 의원님으로부터 오 분 자유 발언이 접수되었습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회 사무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사일정 진행에 앞서 계룡시의
또한 행정구역 면적 또한 전국에서 아홉 번째로 작고 <clears throat> 경기도에 속한 도시, 경기도에 속한 도시를 제외하면 목포시에 이어 두 번째로 작은 도시입니다. 게다가 도시 주변의 산악지형의 주를 이루고 군 소유 토지가 삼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군사시설 보호구역이 십삼 퍼센트에 달해 실질적인 가용 토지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열악한 재정 및 환경 조건은 계룡시의 발전을 저해해 왔습니다. 따라서 지역의 한계를 극복하고 도시 발전을 위해선 무엇보다 건전한 재정, 재정 운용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계룡시의 이천이십오 년도 본예산 규모는 기금을 포함해 삼천사백육십칠억 원으로 이는 충남 십오 개 지자체 중에서 최저 수준입니다. 인구 순위로는 구 위에 해당하지만 작은 행정구역 면적으로 인해 보통 교부세 역시 십오 개 시군 중 가장 적게 교부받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천이십사 년부터 국세 수입 감소로 인해 계룡시의 보통 교부세 규모는 이천이십사 년 천육억 원에서 이천이십오 년 팔백칠십억 원으로 백삼십육억이, 육억 원이 감소하였습니다. 이, 이러한 감소는 재정 운영에 심각한 부담을 주고 있으며 본 의원은 이 점을 매우 우려하고 있습니다. 국가 재정난으로 인해 교부세 확충이 쉽지 않은 현실에서 각 지자체들은 긴축 재정을 지향하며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들은 줄어든 교부세를 확충하기 위해 재정 확충 방안 연구 용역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계룡시 또한 보통 교부세 확충 방안 연구 용역을 시행하였으며 연구 결과에 따르면 축제, 행사 경비 절감, 지방 보조금 절감, 예산 집행 노력 등 불필요한 부분에 대한 확보, 노력 등을 통하여 보통교부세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긴축재정과 세수 확보가 교부세 확보의 지름길이라는 것을 여실히 보여주는 연구 결과입니다. 재정 자립도란 자치단체가 스스로 살림을 꾸릴 수 있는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계룡시 재정 자립도는 십사 점 오로 충남에서 오 번째로 높은 수준입니다. 그러나 그 수치는 예산 규모가 워낙 작아 보여지는 허상일 뿐 실제 재정 상태는 열악하기 그지 없습니다. 계룡시 자체 수입 규모는 전국 아홉 번째로 작으며 시 단위에서는 가장 작은 수준입니다. 따라서 예산 규모를 확대하고 재정, 재정 건전성을 확보하려면 지속 가능한 수입원 발굴이 절실합니다. 이를 위해선 일자리 창출, 기업 유치 등 인구 유입과 재정 기반을 강화할 수 있는 사업에 예산을 투입해야 합니다. 그러나 계룡시는 지역 경제와 무관한 경관 사업에 과도하게 치중하여 예산을 낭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당진, 부여, 태안 등 일부 지자체는 지방 교부세가 감소한 만큼 예산 규모를 줄이면서 긴축 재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계룡시는 교부세가 감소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산 규모를 오히려 증가시키고 있는 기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계룡시 재정 건전성을 위해서는 긴축 재정을 해야 하며 더 이상 무리한 사업이나 선심성 사업에 예산을 낭비해서는 안 됩니다. 재정 건전성을 위한 변화와 책임 있는 태도를 촉구합니다. 더한 문제는 국세 및 수입이 증가하지 않는 상황에서 시장님의 공약 실행을 위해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을 소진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제이 회 추가 추경 검토 의견 답변서에 의하면 계룡시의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 잔액은 이천이십이 년 칠백십사억에서 이천이십오 년 이백사십팔억 원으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계획대로 저희가 이 검토 보고에는 분명히 추경에서 이백억을 사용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이 오 분 발언을 보내고 나서, 어, 시장님께서 백억 원밖에 사용하지 않는다.
그 답변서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 예산서를 보질 못했고 저희가 이십오 년 위에 추경 때 보고받은 거에 의해서 저는 이 오 분 발언을 준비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시장님이 말씀하신 대로 백억 원밖에 사용하지 않, 사용, 백억 원만 사용하게 되면 잔액은 백팔십삼억의 삼억 원만 남게 될 전망. 통합재정안정화기금의 사용에 대하여 여러 차례 우려한 바 있습니다. 기금이 시장 공약을 위하여 모두 사용하고 곳간이 비게 된다면 비상시 예산이 부족하여 지방채를 발행해야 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내년도 국가재정 사업 확대로 지방자치단체의 국비 보조사업이 증가함에 따라 지방에서 부담해야 할 매칭 사업비도 크게 증가할 것이 이천이십육 년 본예산이 상정될 예정입니다. 각 사업의 목적과 효과를 면밀히 점검하고 필요한 곳에 적절히 배분해 예산 편성을 더욱 신중히 해야 할 것입니다. 시장님, 통합재정 안정화 기금의 목적은 회계연도 간 재정수입 불균형을 조정하고 동일 회계연도 내 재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하여 회계 및 기금의 안전, 안정적인 운영을 통한 통합관리제도입니다. 우리 시의 기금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시장님의 공약이란 명목하에 칠백십사억 원의, 원의 기금이 내년이면 잘못하면 모두 소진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다면 내년 칠월 새롭게 출발한 제구 대 계룡시는 통합재정안정화기금 없이 사업을 시작해야 하는데 이에 대한 대책이 있는지 궁금합니다. 계룡시 미래를 위해 예산이 마구잡이로 사용되는 현실이 본 의원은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제는 선심성 예산, 선심성 사업, 불필요한 예산 낭비를 지양하고 시민 여러분께 고루 혜택을 줄 수 있는 사업에 집중할 때입니다. 또 보고사항과 다르게 사업이 변경됐으면은 기획실에서도 이런 사항을 미리미리 의회에 좀 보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의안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최국락입니다. 존경하는 김범규 의장님 그리고 동료 의원 여러분, 제백팔십사 회 계룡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에 상정된 스물다섯 건의 의안에 대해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 먼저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육 호 충남연구원 출연금 지원 동의안은 충남연구원에 출연하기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미리 계룡시의회의 의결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칠 호 계룡시 문화관광재단 출연금 지원 동의안은 계룡시 문화관광재단에 출연하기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미리 계룡시의회 의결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팔 호 계룡시 통관 설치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엄사면 향안 일, 이 신규 마을 조성에 따라 반을 분리 신설하여 행정의 효율성 및 주민의 생활 편의 증진을 도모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구 호 계룡시 개인정보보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계룡시의 개인정보보호체계 강화 및 시민의 권리보호를 위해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 호 계룡사랑 상품권 발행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향후 정부 시책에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계룡사랑 상품권의 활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일 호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사업 출연금 지원 동의안은 충남신용보증재단에 출연하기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삼 항에 따라 지원 동의안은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삼 항에 따라 미리 계룡시의회 의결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사 호 계룡시 안전보안관 운영조례안은 지역안전문화활동에 주민 참여를 활성화하여 시민의 안전의식을 높이기 위해 구성하는 계룡시 안전보안관 운영에 필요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이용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삼 호 계룡시 참전유공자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국가를 위해 희생 헌신하신 참전유공자를 예우하고 명예를 선양하고자 참전유공자의 수당을 인상하고 현행 조례의 일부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사 호 계룡시 보훈명예수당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국가를 위해 희생 헌신하신 국가유공자의 명예와 자긍심 고취 및 예우 기반 조성을 도모하고자 보훈명예수당 인상 및 지급 대상 범위를 확대하고 현행 조례의 일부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이백구십오 호 계룡시 어르신 생활 디지털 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디지털 환경에 대응하여 계룡시에 거주하는 어르신들의 정보화 역량 강화 및 디지털 기기 활용 능력 향상을 위한 지원 등에 필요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이청환 의원이 대표 발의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오 호 계룡시 노인학대 예방 및 학대 피해 노인 보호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계룡시 노인의료복지시설 입소 노인에 대한 인권보호 및 노인학대 예방을 위한 노인인권 지킴이 제도 추진에 필요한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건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육 호 계룡시 어린이 감성체험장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어린이 감성체험장의 장난감 대여 기능이 공동육아 나눔터로 이관됨에 따라서 업무 수행 범위를 명확히 하고 감성체험장의 효율적인 운영 및 이용자들의 편의를 높이기 위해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건대로 원안 가결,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칠 호 계룡시 가족돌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부모의 경제활동 중 발생하는 양육 공백을 보완하고자 사천 이내에 친족이 아이를 돌보는 가족돌봄을 통해 부모 육아 부담 완화 및 안정적인 양육 환경을 조성하고자 제도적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팔 호 공설 봉안당 정영각 민간위탁 연장 계약 동의안은 이천십이월 위탁기간이 만료되는 계룡시 사무의 민간위탁 및 관리조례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시 애향장학회 출연금 지원 동의안은 계룡시 애향장학회 출연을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미리 계룡시 의회의 의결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안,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일 호 지방세연구원 출연금 지원 동의안은 한국지방세연구원에 출연하기 위해 지방재정법 제십팔 조 제삼 항에 따라 미리 계룡시의회의 의결을 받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이 호 계룡시 공유재산관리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상위법령 개정에 따라 공유재산 사용료, 배부료, 변상금의 분할, 납부 금액과 횟수 기준을 완화하여 상위 법령에 부합하도록 개정하는 것으로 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이천삼백십삼 호 계룡시 도시숲 등의 도시숲 등의 조성 및 관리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상위법의 개정에 따라 조례로 위임한 사항인 가로수 조성관리, 부담금 납부 및 위원회 위원 위촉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자 하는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사 호 계룡시 도시계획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의 개정에 따라 상위법에 맞게 정비하고자 하는 사항이나 심사 결과 상위법령 위임 근거가 없는 생산자 단체가 포함되어 있어 해당 규정을 삭제하기 위해 최금락 의원이 수정한 부분은 수정안대로, 나머지 부분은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오 호 계룡시 경관기본계획 재수립 의견 청취의 건은 경관법 제십일 조 제삼 항에 따라 계룡시의 체계적인 도시경관 조성을 위한 계룡시 경관기본계획 재수립건에 대해 계룡시 의회의 의견을 청취하고자 하는 것으로 찬성 의견으로 채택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육 호 계룡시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은 농업생산 활동 중에 발생할 수 있는 농업작업 안전재해 예방 및 지원에 필요한 근거를 마련하고자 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원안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칠 호 계룡문화예술의 전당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소비자 권익을 제한하는 불합리한 규제를 개선하고자 운영자 및 사용자 귀책에 따른 사용료 반환 및 위약금 배상에 관한 규정을 신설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시장이 제출한 안대로 가결하였습니다. 의안번호 제이천삼백십팔 호 체육시설 관리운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은 효율적인 체육시설의 관리 시설물 사용료 규정을 신설하고 현행 조례의 일부 미비점을 보완하고자 개정하는 것으로 계룡하였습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심사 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최홍락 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안심사특별위원회에서 충분한 심사가 있었으므로 이를 생략하고 안건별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그러면 의사일정 제일 항 충남연구원 출연금 지원 동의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이 항 출연금 지원 동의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삼 항 계룡시 통반시설조례 설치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사 항 계룡시 개인정보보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오 항 계룡사랑상품권 발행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육 항 소상공인 특례보증 지원사업 출연금 지원 동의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칠 항 내일 채용 공제사업 출연금 지원 동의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팔 항 계룡시 안전보안관 운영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구 항 계룡시 참전 유공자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 항 계룡시 보훈명예수당 지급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일 항 계룡시 어르신 생활 디지털 교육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이 항 계룡시 노인학대 예방 및 학대 피해 노인 보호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삼 항 계룡시 어린이 감성체험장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하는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사 항 계룡시 가족 돌봄 지원에 관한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오 항 공설봉안당 정명각 민간위탁 연장계약 동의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십육 항 계룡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운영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일부 개정 조례안을 위원장님이 심사 보고한 안대로 의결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하는데 의원 여러분 이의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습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백팔십사 회 계룡시의회 임시회 제이 차 본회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
피부가 좋아지나 봐. 잠을 너무 많이 잤나 봐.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대표님 수고하셨습니다.
언제 오셔가지고 내일 꼭 오셔야 돼요.